주님 메세지. 만왕의 왕 예수께서 말씀하시노라. 많은 영혼들이 죽음을 앞두고 있구나. 사탄마귀들이 너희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있구나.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되어 내게 올지어다. 나의 음성을 들어라. 너희 피가 너희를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구나. 너희가 정결한 피를 받아야 하리라. 너희 피는 죄의 피요, 죄는 죽음을 낳느니라. 너희 피를 정결케 할지어다. 나의 피로 정결케 할지어다. 너희 죄악된 본성이 해결되어야 하리니 너희는 속히 죄를 버려라. 씻어내라. 나의 피로 씻는 자가 복이 있도다. 나에게 올 수 있도다. 예수의 피를 발라라. 예수의 피를 뿌려라. 성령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시고 알게 하신 죄악들을 버려라. 이제 더 이상 시간이 없으니 너희가 나의 경고를 들을지어다. 더 이상 기회가 없기 전에 속히 회개하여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기 원하노라. 너희가 죄사함 받고 영생 얻기 원하노라. 내가 너희를 구하기 위하여 이 땅에 와서 죽고 다시 이 천국으로 왔으니 너희가 다시 나를 만날 날을 고대하고 있는 것은 나를 다시 맞이하여 천국에서 영생 얻기 위한 것이 아니냐. 너희가 죄 가지고 나를 만날 수 없으리라. 너희 그 끔찍한 죄악들을 속히 버리고 내게로 올지어다. 성령께서 탄식하시며 바라보고 계시나니 너희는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지어다.
기도하였느냐? 기도하는 자는 살리라 하였나니 기도하는 자가 성령을 따라 행하리라. 너희가 두려워하느냐? 괴로워하느냐? 너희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제약들을 속히 주께 가지고 나와서 해결받을지어다. 오직 성령이 아니고서는 너희 죄를 이길 수 없나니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지어다. 내가 너희를 도와주리라. 사랑하는 신부들아, 빛나는 하늘 천국이 어떠한 곳인지 아느냐? 나의 사랑으로 가득한 곳, 나의 기쁨이 가득한 곳, 너희가 나의 은혜를 받으며 기뻐하며 사는 곳, 내가 너희와 함께 지내는 그곳에 올지어다. 사랑하는 신부들아, 너희가 나의 신부로 택함 받고 신부단장하고 있으니 이제 너희가 온전한 신부로 단장되어서 그 날에 나를 보기 원하노라. 너희가 신령한 은사를 사모하였느냐? 내가 주는 은사들로 인하여 너희가 새로운 영혼으로 탄생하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나에게 부르짖는 것들이 응답되는 날이 오리니 너희는 힘써 부르짖을지어다. 신령한 은사들로 인하여 너희 영혼이 강건하여지고 너희가 나의 일을 감당한 모든 일에 대하여 나는 기뻐하며 너희와 함께 영광을 누리기 원하노라. 너희가 나의 일을 감당하였느냐? 나의 일에 순복하였느냐? 나는 너희를 칭찬하여 줄 것이라. 기대하여라. 나의 종들아, 너희가 수고한 일들을 내가 다 기억하고 알고 있으니 너희 수고한 대로 갚아줄 것이라. 나의 신부들아, 너희 집이 어떻게 꾸며졌는지 궁금할 것이나 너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아름답고 훌륭하게 내가 준비하였노라.
나의 사랑들아, 나의 신부들아, 내가 너희를 곧 맞이하리니 깨어 준비할지어다. 어느 날 어느 시에 너희가 나를 볼지 알 수 없나니 날마다 깨어 있을지어다. 내가 가노라. 너희를 곧 맞이할 것이니 하루하루 기다릴지어다. 성령께서 너희 안에 항상 계시고 너희를 이끌어 주시리니 성령께 복종하고 성령을 기쁘시게 하여서 너희가 영원한 삶을 기쁨으로 살기 원하노라. 나의 축복이 너희에게 항상 있을지어다. 샬롬. 아멘.